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들 행복한 연말 보내고 계신가요? 저도 연말을 아주 잘 보내고 있습니다. 이번에 떠볼 건 뭐냐면요. oona.su 작가님의 네모 클로버 비니입니다. 네잎 클로버가 아니라 네모 클로버 비니네요. 근데 이 도안대로 저 클로버 색깔로 뜨진 않을 거고요. 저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검정색을 좋아하니까 이 검정색 실로 비니를 떠보겠습니다. 이거 한 벌이면 비니가 나온다고 해서 이거 딱 하나 샀거든요. 그래서 실이 모자라면 큰일 납니다. 아무튼 이 실로 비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. 그 댓글 보니까 <laughs> 막 친구한테 어떻게 나도 떠줘를 떠줄 수 있냐, 뭐 이건 사랑이다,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도 사실 나도 떠줘 이런 말들로 뜨개질을 해주진 않고요. 제가 옷을 떠줬던 친구는 저한테 치아오구 대바늘 세트를 <laughs> 선물로 사줬던 친구여가지고 저도 보답 겸 옷을 떠준 겁니다. 저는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닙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옷을 떠달라고 부탁할 때는 대바늘 세트 정도는 사주면서 말하기. 아무튼 진짜로 비니 시작해볼게요. 제 한 시간이 날아갔습니다.
여기 말 헉, 머리핀 너무 귀엽다.
우와.
언니, 저 이렇게 예쁜 실 처음 봐요. <laughs> 너무 예쁜데?
좋아?
너무, 너무. 아니, 이거 실 너무 예쁘다.
근데 너 뜰 수 있겠어?
아니, 이거 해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뜨고 싶어가지고.
그니까. 오! 이거 두 개를 뜰 수 있는 키트입니다.
너무 좋아하네. 아, 딸기 이것도 다 주는구나.
아, 너무 예뻐.
올라가는 딸기.
아니, 이거 언니 이거 만져봐요.
아니, 난 거기 가서 만져봤어.
<laughs> 아니, 그래도 한 번 더 만져봐요. 세상에.
아, 이렇게 좋아하니까 나도 살 걸 그랬나, 이거? 아, 근데 이 합사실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, 거기가.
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행복한데 어떡해요? 아니, 아, 너무 예쁜데?
아, 진짜.
와, 딸기. 와, 딸기. 언니 딸기 진짜 딸기 같아요. 이거 봐봐요. <laughs> 그거 알아요? 진짜 파?
흥분 상태?
<laughs> 진짜 딸기. 진짜 딸기 같아요.
꼭 완성하길 바랄게.
아, 너무 이거 봐봐. 이거 봐봐요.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이거 그거야. 그 지퍼에 다는 거. 이게 지퍼에 달려있는 거.
어떡해. 너무 예쁠 것 같아.
응.
아, 진짜 너무 설렌다. 근데 이거 만들 수 있겠지?
화이팅!
해내야겠다.
할 수 있어. 화이팅!
화이팅!
짠! 빨래까지 마쳤습니다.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귀엽게 무늬가 잘 나왔습니다. 예쁘게 말라라. 모자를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리본으로 뒤에 쪼맬 수 있고요. 한번 써서 보여드릴게요. 어떤가요? 저는 제가 생각했던 딱 핏으로 귀엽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걸 쓰고 밖에 나가봤는데요. 요즘 날씨가 추워서 <laughs> 이 무늬 부분, 여기로 바람이 들어옵니다. 제가 앞머리가 있었다면 여기도 가려져서 따뜻했을 텐데 지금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이마가 조금 시원합니다. 그래도 핏은 전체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주 쓰고 다닐 것 같아요.
아무튼 이렇게 모자를 완성해 봤고요. 실도 꽤 많이 남아서 마음 졸이지 않고 떴습니다. 여러분들도 도전하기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서 한번 도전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